안녕하세요. 캐피예요. 오늘은 20대 밈이 있죠. 이번 생은 망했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솔직히 말해서 이 말을 들으면 저는 중학생이 중간고사 망해서 내 인생 망했어 이러고 우는 걸 지켜보는 기분이에요. 왜냐고요? 왜냐면 그 사람의 인생은 하나도 안 망했으니까요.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세상에는 위도 끝도 없고 바닥도 끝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재산이 1천억 있으면 많은가요? 그런데 우리나라 최고 부자들 재산은 10조 정도 돼요. 세계로 가면 어떨까요? 아이언맨 형님, 베조스 형님, 빌게이츠 형님 200조 정도 가지고 계시죠? 200조면 1천억에 2000배예요. 그 얘기는 뭘까요? 1천억 가진 사람도 위를 보면 정말 끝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닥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생망 이생망 이렇게 노래를 부르시는 분들 대부분은 사실 진짜 바닥은 아닐 거예요. 아직 더 떨어질 계단이 남아 있다니까요. 주변에 나보다 상황 더 안 좋은 사람, 건강도 안 좋은 사람, 환경이 정말 힘들어서 내가 가장이 되어서 가족들을 다 먹여 살려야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만 봐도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고통은 다 주관적인 거 아닌가요? 그런 것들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그 말 맞아요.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같은 말로 1천억 가진 부자가 10조 부자 부러워서 잠 안 와요 하면 여러분은 납득할 수 있나요? 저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진짜 힘든 사람의 하소연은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그리고 진짜 힘들 때는 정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상황이 나아지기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정신이 정말 힘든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가짜로 그렇게 징징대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그거는 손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100배 평화로워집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생망 말 뒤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어요. 바로 이번 생은 망했으니 난 아무 노력 안 해도 돼 라는 자기 합리화인 것 같아요. 이미 망했다고 선언해버리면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노력 안 하면 망하고 끝나나요? 아니요. 여기가 지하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더 깊고 더 어두운 지하가 존재해요, 여러분. 정말이라니까요. 수능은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있지만 인생은 9등급에서 더 많이 내려갈 수 있어요. 여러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왜 포기하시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진짜 힘들고 노력해도 안 된다면 외부적인 도움을 받는 건 당연해요. 이건 법륜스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건강하다는 거 아프지 않고 괴로움이 없는 상태를 유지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좀 심해져서 내가 스스로 고칠 수 없는 수준까지 간다면 그때는 병원이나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맞아요. 아, 병원 가면 내가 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지는 게 아니라 응급조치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인간의 습관은 반복이 되고 습관이 되면 무의식적으로 자동재생되거든요. 내가 처음엔 의도해서 한 행동도 나중엔 아차 하면 하고 있는 거 여러분도 느낀 적 있지 않나요? 이게 너무 굳어버리면 성질이 되는 거고 이쯤 되면 정말 혼자 바꾸기 힘들어져요. 옛날 사람들은 이유를 몰라서 이건 타고난 팔자야 이렇게 했지만 법륜스님께서는 아냐, 이건 형성된 거니까 바꿀 수 있어 라고 부처님이 얘기하셨다고 해요. 즉, 습관은 뜯어 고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선이 넘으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내 정신력이 아, 이거 고치자 해도 뭔가 마음이 말을 안 듣는다? 그건 내가 중독에 빠졌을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술이든 마약이든 심하면 우울증이든 단순히 정신 차리자, 노력하자 라고는 안 돼요. 그럴 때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죠. 그 다음 교육도 받고 훈련으로 유지를 해야 되는 거고요. 우울증인 것도 초반이면 명상이나 좋은 강의를 듣고 회복될 수 있지만 심해지면 반드시 치료를 먼저 받고 그 다음 수행을 곁들이는 게 안전하다고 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마음에 문제가 있다고 다 똑같은 처방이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밀어붙이기가 효과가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랬다간 정말 돌아버릴 수도 있어요. Case by case 속도 조절 정말 필수예요. 이제 원론으로 들어가서 내가 이 삶이 망한 것 같다, 정말 우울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겉으로 보였을 때는 열등감 같아 보여도 사실 뿌리는 우월감이라고 해요. 잘 나가고 싶은데 그게 뜻대로 안 되니까 위축이 되는 거죠.
그걸 내려놓으면 열등감이라던가 인생이 망했다는 그런 생각은 아마 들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생망 이생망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 중에 잘된 사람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사회 구조나 환경 탓도 분명 일부분 있겠지만 구조가 바뀐다고 거저 잘 사는 건 정말 불가능해요. 우리 그렇게 이번 생은 망했다 라고 생각할 시간에 스스로 구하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책을 읽든 운동을 하든 알바를 하든 뭐라도 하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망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나가시기 두렵다면 움츠러들고 집안에만 있지 마시고요. 마스크도 쓰고 모자 눌러 쓰고 전혀 창피한 거 아니거든요. 자외선도 차단한다고 생각하고 세상 편하게 다니세요. 그럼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래요. 진짜로 안녕.